이번 시간 현재 부부 준비했습니다.
네. 예. 부부.
남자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십육일, 여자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 이십일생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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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남자분이 좀 세게 느껴지거든요. 음, 강하게 느껴지. 여자분보다. 그런데 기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어, 남자분들, 남자분의 이게 권위가 그 있잖아요. 이제 옛날에 왕처럼 나를 따르라 이런 사주가 있어요. 이분이. 강한 그런, 이제 앞으로, 앞에서 이끌어 나가고 하는 그런 기운이 좀 강하신 분이시지, 이분이. 그러시고, 어, 여자분은, 어, 자기 주장이 있다 하더라도 이 남편의 사주에 좀 묻히는 경우. 그런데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뭐 여자분이 막 이렇게 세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사주를 놓고 봤을 때는 절대로 이 남자분은 이길 수 없는 <laughs> 사주. 이길 수가 없어. 그냥 현모양처처럼 네네네 그리고 살면 뱃속은 편해. 왜? 남편분이 다 알아서 할 거니까. 그런 내용을 안다면 이렇게 살아가면 내가 제일 현명하신 분이시지, 여자분이. 내가 막 파닥파닥 이기려 그러면 이제 계속 계속 부딪히는 거야. 그런 기운들이 좀 많이 느껴지는, 어, 부부. 그런데 음, 이분이, 이 남자분이 팔십일 년생이면 나이가 그래도 좀 있으신 분이신데 마흔세 살, 여자가 마흔여섯. 나이가 여자분이 연상이네? 근데 이분이 그래도 이 나이가 어려서 그런 수도 있겠지만은 그 남편이야 난 이런 게 되게 강하게 자기가 나는 큰 나무야 어디서 쬐끄만 것들이 이제 이런 그런 게 되게 강해 이분이. 그리고 어, 내가 이 집을 다 총괄 책임지고 살림 꾸릴 수 있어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그런 게 있어 이분이. 그러시고 어, 이분 여자분은 초혼이에요. 이분 여자분 음.
네.
초혼인데 이십 대에 많이 좀 조금 이십 대에 사연이 조금 있었을 수도 있다 소리야 이분이. 스물여덟 막 이쯤에 사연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삼십 이전에. 음, 늦게까지는 서른세 살까지에는 이분이 사연이 나의 사주 때문에 해야 되는 사연이 있어야 되는 고비를 한번 넘어왔어야 되는 사주를 갖고 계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여자분은 내년, 내년에 들어서서는 기운이 괜찮아. 여자분은 나이가 이렇게 있는데도 좀 젊어 보여. 이제 이게 남편이 어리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막 이렇게 에리에리하고 막 이렇게 보이고, 이 남자분은 쭉 이렇게 쭉 갈 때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쭉 불어도자면 <laughs> 있잖아. 길을 막 이렇게 밀고 나가는 그런, 어, 기운이 있으시니까 앞으로 하고자 하고자 한 그런 이렇게 아이템이 있거나 준비했던 게 있으면 쭉 가지고 가셔서, 어, 오픈을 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요 칠십구 년생은, 어, 묵묵히 그래도 잘 따라가시는 분이세요.
이분이. 그래도 흐린, 흐린 안개구름 허치고 어, 이제 햇빛 보러 이렇게 다 나왔다. 그렇게 보여지거든. 괜찮으신데 이분? 남자분? 그 여자분보다 남자분이 사실 더 좋아. <laughs> 지금.
진짜요?
예.
음,
사주가 더 좋아요, 이분이 더. 그러시고 저분이 누가 뭐라 그래도 내 마누라한테 만약에 이제 어디 가서 예를 들어서 안 좋은 소리를 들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끝까지 파고들어서 정말 그랬냐 이렇게 할 정도로다가 아주 집요한 데가 있어. 저런 분들은 어, 사업하면서 내일 하면서 가지고 가도 어, 잘만 조금 한 발짝만 물러서서 잘만 가져가면 성공할 수 있죠. 괜찮으세요? 이분들 뭐 숙제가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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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숙제가 없어.
요즘은 없을 겁니다. 네.
그 이제 여쭤보는 거 볼 게 별로 이렇게 평탄한데 그 전에 있었으면 그 전에 이 때문에 하고 왔거든, 이 집이 다. 네, 그 전에 시끄러운 게 있어. 분명히 이 집에 그냥 오진 않았어. 음, 음, 괜찮아요.
그럼 이 부부의 미래 좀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일은 반드시 생길 것 같다.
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이 남자분은 괜찮아. 아까처럼 이제 이렇게 다 정비가 돼서 이제 가는 분이고, 아직까지 이 여자분은 이제 기운이 많이 더 좋아지려면은 조금 더 이, 삼 년은 있으면 더 좋아지는 느낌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래요. 이분도 내 집이 친정이 어, 그렇게 막 부유하지 않았다면 그것을 가슴에 안고 나와서 내 생활을 한 시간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이분이.
음,
어, 고생한 사주예요, 이분. 고생도 했다고 그래. 마음고생도 뭐 고생이지만은 그래도 어, 몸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다 병행을 해서 그냥 툴툴 털어버리고 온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분 성공하신 분이에요. 여자분. 예, 성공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 고난 비바람 다 맞고 우박 다 맞고 다 피해서 이제 이 자리까지 온 사람이 이분 여자분이. 누구세요? 여자분.
여자분이
응. 갑자기 웃음이 나오지? 응.
배우 추자현 씨입니다.
추자현?
네. 모르세요?
예.
남자분이 중국인 배우 우효광.
중국. 추자현. 이분이 외국인하고 결혼한 거예요? 중국분하고?
네.
이분이 근데 한국 사람 같은데? 중국 분이긴 해도 오리지널 중국 분은 아니신 거예요?
네.
괜찮아, 이 집은.
음,
어, 이 사람 추자현이라는 사람 누군지 모르는데. 괜찮아, 요지. 걱정도 없고 이제는 음, 괜찮아. 돈 걱정 안 하고 사시겠어, 이분은.
오,
음, 금전 많아요. 아니, 한국말 잘해가지고 그랬는데 중국 분이었어?
뭐 좀 잘해요.
그지?
요즘, 예.
응, 난 중국 분이라고 못 느꼈어. 이분이 말을 아, 똘똘해가지고 똘똘하게 착 하는 게 있네. 여기는 돈 걱정 안 해도 살아도 돼.
음, 됐습니다.
추자현이 배우예요?
예.
음. 이분이 한때는 또 유명했었나 보다. 누군지는 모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여기까지 잘 사세요. 음. <laughs> 걱정 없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이분.
감사합니다.
어.